안녕하세요. 저는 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제 레고사에서 생산한 브릭을 가지고 창작 활동을 하고 있는 육포공장이라는 활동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브릭아티스트 진형준입니다. 네. 어, 뭐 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급성골수성 백혈병 진단 받았고요. 이제 어, 두 차례 이식을 거쳐서 두 번째 이식 십 년 차 생존 중이고요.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 현재까지 십일 년째 생존 중에 있습니다. 제가 이제 활동명이 육포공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런 활동명을 쓰는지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거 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 클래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 레고라는 취미 활동을 이제 병동 생활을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이때 시작한 시기가 제가 재발 진단 받고 이제 다시 관해 치료부터 시작하던 그런 시기였는데, 그때 제가 첫 번째 진단 받았을 때는 그렇게 무너지지 않았는데 재발 때는 좀 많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우울증이 조금 찾아와가지고 이제 그 시기를 조금 이제 지나고 있었는데, 정말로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어, 그 감사한 게도 저는 그 시기 우울증이 왔을 때, 아, 이게 이 모든 과정을 놓아버려야지가 아니라, 아, 내가 아씨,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든 견뎌내서 여기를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좀 그 자, 그 시기에 저 자신에게 되게 감사한데, 다들 이제 병원 생활을 해보시고 또 경험해 보셨겠지만 병원 생활이 굉장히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 지루한 시간을 견뎌내기 위해서 이제 취미 생활을 좀 시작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했던 게 종이접기였고, 처음에 이제 학을 접기 시작했고, 장미를 접기 시작했는데, 이 종이접기가 어느 정도 난이도가 되면은 더 이상 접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막 유튜브로 이제 막 공룡 접기를 찾아봤는데, 아, 이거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어릴 때부터 좋아하던 이제 레고를 한번 핑계 삼아, 레고 지금도 비싸지만 그때도 비쌌거든요. 그래서 핑계 삼아, 아, 이때 안 사면 언제 사보겠어 라는 이제 그런 핑계로 이제 조금 네, 가격대가 나가는 제품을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아직도 이제 병동으로 택배가 오던 그 날이 기억이 나는데요. 이제 당시 이제 근무 중이셨던 간호사 선생님이 이제 형준아 택배 왔어 하고 이만한, 이만한 이제 박스를 가지고 오셨어요. 근데 아마 그 시, 그때가 제가 병동 생활을 하면서 좀 가장 설레이는 순간이 아니었나 라는 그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제품을 조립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시작하면서 너무 예쁜 거예요, 제품이. 이제 뭐 제품명은 이제 어, 캐리비안의 해적에 나오는 잭 스패로우가 타던 이제 블랙펄이라는 배였는데요. 이제 너무 조립하는 과정이나 그런 것들 예뻐가지고 어디 막 자랑을 하고 싶은데 이게 치료 과정이 조금 길어지다 보니까 더군다나 이제 재발한 상황에서 뭔가 저를 드러내면서 뭔가 자랑하기가 되게 조금 꺼려지더라고요. 이제 뭐 저도 지인분, 주변 사람들한테 연락하기 조금 애매한 상황이고, 지인분들도 사실 치료 초기 때는 잘 될 거야, 뭐 나중에 보자, 뭐 그렇게 하셨지만 이제 조금 시기가 이런 시기로 접어들면서 지인분들도 어 조금 저에게 연락하기 그런 애매한 그런 상황. 그러다 보니까 저도 뭔가 자랑은 하고 싶은데 저를 감추고 싶은 그런 뭔가 가면이 필요했었어요. 그래서 일단 커뮤니티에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우리 커뮤니티나 뭐 에스엔에스 계정 할 때 대부분 이제 자주 사용하는 닉네임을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아 뭔가 이게 내 그런 별-, 자주 사용하는 닉네임을 쓰면은 누군가가 날 알아볼 것 같은 거예요. 온라인임에도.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정말 저랑 전혀 상관없는, 그래서 어, 나 육포 좋아하니까 육포랑 관련된 거 짓자. 그럼 나 육포 좋아하니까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어디서 마-, 어디서 먹을 수 있을까? 그럼 공장에 가면 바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은 게 이제 육포 공장이라는 이제 닉네임이었어요. 이렇게 육포 공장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고 이제 댓글도 달고 하다 보니까 어, 현실과는 다르게 너무 자유로웠습니다. 현실에서 저는 누가 봐도 아픈 사람이었고 여기, 어, 시큼한 관이 있고 또 뭐 머리도 되게 부족한 사람이고 어딜 가나 마스크를 해야 됐고 그런 시선들이 불편한 사람이었는데 온라인에서만큼은 정말 순수하게 그냥 다른 사람들과 다르지 않는 레고를 좋아하는 그런 레고 좋아하는 사람 육포 공장이라고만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상호작용이 잘 됐고요. 또 어, 현실에서 하지 못했던 이제 끊겼던 그런 사회생활이 이제 온라인을 통해 이어지면서 저는, 어, 이런 관련 커뮤니티 생활을 하면서 좀 단절됐던 그런, 어, 사회성을 좀 재활하는 시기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하게도, 어, 이제 취미로 하다가 이제 작가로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작가 생활을 하려면은 육포공장이라는 단어는 조금 너무, 어, 조금, 아, 뭐라고 해야 되지? 투박하지 않냐, 어, 좀 촌스럽지 않냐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사실 저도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육포공장이라는 저의 활동명이 음, 그 당시에는 이제 저를 가리기 위한 가면이었지만 사실 그 가면을 쓰고 어, 수년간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모습 또한 저 자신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감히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의 이제 우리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치료받고 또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이 어, 남들이 보기에 뭔가 되게 예쁘고 화려하진 않, 않을 거예요. 또 지나온 과정들이 굉장히 힘들었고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초라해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그 모습까지도 이제 우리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런 시-, 어, 어려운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서 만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럼 지나온 우리의 모습들을 어, 사랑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지나, 그 어려운 시간을 견뎌온 우리에게 좀 다독이면서 그래, 네 덕분에 이 네가 그 시간을 견뎌내준 덕분에 우리가 지금 여기 있을 수 있으니까 고맙다. 네가 있어줘서 고맙다. 어, 그런 또 삶을 또 앞으로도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클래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